주안의만나 2월 8일 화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38절에서 46절 말씀으로요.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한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 제 친구와 함께 오늘 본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다가 제 친구가 중학생 때에 자기 교회에서 목사님이 이 본문으로 설교를 하면서 그것을 더욱 실제적으로 보여주기 위해 전도사님의 몸에 두루마리 휴지를 칭칭 감겨놓고 나사로야 나오라라고 부르며 설교하셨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저 또한 힘들었던 전도사의 시절을 회고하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그만큼 오늘 본문은 여러 모양으로 우리들에게 전해지고 있는 성경 말씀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번 표적을 통하여 아주 명확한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계신데요. 그것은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정확하게 드러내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죽음의 권세 위에 계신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비통히 여기시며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시니 무덤이 굴이기 때문에 돌로 이 굴 입구를 막아 놓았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돌을 옮겨 놓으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행동을 막아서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마르다입니다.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마르다는 분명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믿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진짜 믿음의 고백이 아니었음을 보여주는 한 장면이죠. 이러한 마르다의 아주 연약한 믿음에 다시금 예수님께서는 마르다를 붙들어 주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흔들리는 마르다의 믿음 앞에 다시금 말씀으로 그녀를 붙잡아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돌을 옮겨놓자 예수님께서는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보시고는 말씀하세요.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여기서 우리가 의문이 들 수가 있습니다. 아니, 항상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시는 것이 아닌가? 역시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은 특별한 이런 기도가 있어야 하는 것인가? 라고 하는 의문이 들 수가 있지요.
예수님께서는 항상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시고 어느 하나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임의대로 하시는 것이 없으십니다. 그러나 이렇게 일부러 소리를 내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드러내신 것은 무리들이 이것을 듣고 보고 믿게 하려 하심입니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유대인들 앞에서 아버지와 나는 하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셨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라고 증거하셨지요. 요한복음 8장에서는 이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이것을, 즉 자신이 하나님 되심을 공식적으로 선포하시는 것이에요. 죽은 지 사흘이 되어 썩은 냄새가 난다는 것도 마르다의 입에서 증거되게 하여서 완전한 죽음 앞에서 주님의 역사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무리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부르십니다. 아주 단순한 명령입니다. 이 명령의 근간과 이 권위는 나사로를 부르는 다른 소리들과는 차원이 다른 소리예요. 죽은 나사로를 흔들면서 나사로야 일어나 죽으면 어떡해 라고 울부짖는 누이들의 말과 다르죠. 당시 강신술을 하는 자들은 중얼중얼 주문을 외우면서 마귀의 역사를 불러일으켰는데 그것과도 완전 차원이 다릅니다. 이미 완전하게 죽은 나사로를 다시 부르시는 거예요. 나사로야 나오라, 이 한마디에 마리아와 사람들을 슬픔에 빠지게 하고 예수님을 분노하게 하였던 죽음은 힘을 잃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수족을 베고 동인 채로 나옵니다. 그 얼굴이 수건에 쌓인 채로 나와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나머지 일들을 사람들에게 맡깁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렇게 공식적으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리신 예수님의 감당 못할 표적 앞에서 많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습니다만 정말 이상하게도 여기에서 어떤 자들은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들을 알리죠. 죽음에 속한 자들이 복음을 거부하고 오히려 대적하는 장면을 우리는 그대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내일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면서 이 불쌍한 가정에 은혜를 베푸신 이유는 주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경배받으시기 위함이죠. 죽음 앞에 무기력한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의 능력으로 그것을 자유케 되는 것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미 예수님의 능력으로 거듭남의 은혜를 입었다면 우리의 모든 현실적 구원에 있어서도 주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며 주를 의지하는 모습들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마르다에게 끝까지 요구하셨던 그 믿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주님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피상적이고 추상적이 아닌 정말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더욱 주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 원해요. 그리하여서 내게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영광이 아름답게 조화가 되어서 주의 백성된 우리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